반갑습니다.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웃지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올 그대 모습 기다릴 사연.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가 얼룩진 일기장에 다시 올 그대 모습 기다릴 사연. 다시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이렇게 눈이 가득 내린 원주에 설운도 씨가 오니까 참 좋습니다.
네. 추워요.
예, 추워요.
추워. 추워.
예, 설운도 씨가 아니고 설운도 씨가 와셨습니다. 그래 좀 춥습니다. 보랏빛 양복이 참 좋습니다.
네.
네, 아, 너무 멋지네요, 보라색.
오늘 이 노래를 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해 왔습니다.
어,
이것도 중앙동에서 맞춘 양복. 이건 대운동이네.
얼마예요?
예.
네?
얼마예요?
상상에 맡길게요.
<laughs>
늘 멋지십니다. 근데 우리 설운도 씨의 잃어버린 30년은 정말 우리 국민의 가슴속에 있는 노래잖아요.
그렇죠.
또 우리 설운도 씨의 오늘 있게 한 원점이 되는 노래이기도 하고 박건호 선생이죠.
네.
이 노래 처음으로 받았을 때 가사가
오, 우리 박 선생님하고는 참 추억이 깊습니다.
예,
네.
원래 이 노래가 그 아버지라는 노래로 탄생됐던 노래예요.
아버지요.
예. 비가 오는 눈에는 반도를 졌던 우리 아버님 이렇게 탄생됐던 노래고, 제가 이 노래를 불러서 꽤 오랫동안 그 레코드 음반에 수록됐던 곡인데, 박건호 선생님 만나서 이 노래가 세계적인 가요로 이렇게 빛을 보게 됩니다.
아, 예,
네,
네.
예,
그래서 설운도가 있기까지는 그분의 힘이 굉장히 컸고, 또 오늘 이 무대에 서니까 감개무량하고 너무 감사드리고 싶네요.
예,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렇게 훌륭한 분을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도 중요하지만 이 지역의 또 기운도 대단히 좋다고 생각되고,
그렇죠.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함께해요. 우리 함께 서로 박수로 기리고 서로 고마움을 표현할 일이겠지요.
네. 그렇지만 늦게나마 이렇게 오늘 제1회 박건호 선생님 추모음악회를 한다는 게 너무 감개무량하고 저도 즐거운 마음으로 왔고요.
예, 참 잘하셨습니다.
우리
네,
사회문화위원장님, 예.
예,
원재영 선생 어디 계십니까? 이분이 내년에 또 예산 집행을 할 분이니까 굉장히 중요해요.
예. 아하, 그것까지 다, 예.
<laughs> 중요하신 분이 저기 앞에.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 예. 저분이.
예산 중요하죠.
내년에는 좀 돈을 좀 많이 받으셔서 더 크게 좀 부탁.
예. 네.
저도 불러주세요.
예. 예. 그리고 올해 이렇게 설운도 씨도 불렀지만은 MC를 저희들을 불렀다는 게 또 얼마나 많은
네.
맞습니다.
예산을 절약한 일입니까? 네. 그래서 절약을 많이 하셨어요.
아니, 그보다도 이렇게 대단한 MC를 부르는 이 지역의 수준을 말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대본대로 잘 돼가고 있어요. 예.
<laughs> 아니, 근데 설운도 씨가 오늘 정말 처음 뵈서 저는 너무 영광인데, 또 굉장한 싱어송라이터시잖아요.
아,
직접 작사, 작곡 다 하시고 그 작사, 작곡한 거를 또 임영웅 씨에게 또 헌사해서 그 곡이 또 엄청난 인기도 얻고 하셨는데 작사, 작곡가로서 박건호 선생님의 그 노랫말을 봤을 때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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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나야 됩니다. 이거는 배워서 되는 게 아니에요.
타고났다? 아, 그래요?
예, 저도 가사를 주고 곡을 쓰지만 이 원주의 기운을 받은 분이에요.
맞아요. 예, 공감합니다.
이 원주 치악산인가?
치악산 뭐 이렇게 남한강의 상류이기도 하고 모든
예, 예, 예.
원주의 기운을 받았다.
네.
기회 받았죠. 당연하죠. 예, 그래서 이런 좋은 곡이 탄생이 됐고 정말 이분은 우리 가요사에 없어서는 안 될 분이에요.
네.
교과서 같은 분이에요.
네.
네.
예, 정말 늦게나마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싶어요. 오히려 저희가.
네.
그럼 역시 똑같이 작사를 하고 계신 설운도 님도 타고났다. 혹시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나요?
저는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겸손하네.
예, 어쨌든 그분은 가고 안 계시지만 그분의 노래는 길이 남아서 우리 마음을 즐겁게 하고
솔직하시네요. 네.
네.
슬플 때나 기쁠 때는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 오늘 이 음악회도 어딘가 그분이 와서
네. 예.
함께하고 계시나.
기쁨을 느끼리라고 봅니다.
함께 우리 그런 기운을 주고 계시겠지요.
네, 네.
그리 옛말에도 장군 나면 욕만 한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작사가 훌륭한 선생이 있기에는 또 이와 같은 설운도 씨 같은 우리 시대의 가요계에 큰 별이 있어서 더 함께 빛나지 않나. 오늘 그것을 함께 느끼는 이 저녁 치악체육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박건호 선생님과 설운도 씨에게 큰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이래 끝나면 음악이 바로 나와야 되는데 뭐 이야기 좀 하라고 그러는 모양인데요. 예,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오늘은 좀 특별한 마음으로 잃어버린 30년을 불러보겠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리웠던 30년 세월 의지할 곳 없는 서러운 마음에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 우리 형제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 나누는데 아버님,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 목매이게 불러봅니다. 내일일까 모레일까 기다린 것이 눈물 맺힌 30년 인생 고향 잃은 이 신세를 서러워하며 걸어던 우리 남매 이제는 다시 만나서 못한 안녕 나누는데 어머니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 목매이게 불러봅니다. 제가 가요계 데뷔한 지 40년 만에 노래 두 곡 부르고 앵콜 받긴 처음입니다. 여러분, 세월이 너무 빨리 갔어요. 제가 이 노래를 부를 때만 해도 제 나이 26살인데요. 지금 제 나이가 몇인지 아시죠? 올해 57이 됐습니다. 마음만. <laughs> 근데 사실 여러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한 겁니다. 예. 마음은 늘 10대 같은 마음으로 살고 있어요. 철이 들면 누구 말대로 간다니까 아직까지 철이 안 들고 보면은 젊은 기분으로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네. 자, 이번에는 오늘 추모 음악회라고 그래서 느리고 슬픈 노래만 해서는 안 되고요. 좀 신나는 음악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박건호 선생님도 이 음악을 좋아하실 거예요. 사랑의 트위스트. 그만 쉐리 흔드는 걸로. 근데 <clears throat> 이거 멀쩡하게 이 넓은 무대에 제 혼자 서서 이상하지 않겠어요?
저는 한 번도 혼자 무대에서 노래를 불러본 적이 없어요. 요즘 스탠딩 콘서트라고 해서 관객하고 같이 일어나서 막 흔들어야 되는데 오늘 그러지는 못하고 춤 못 막히니까 춤을 추고 싶은 분만, 네. 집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나 정말 오늘 이 순간을 기다렸다 이런 분들만 저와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럼 음악 나갑니다. 사랑의 트위스트. 예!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나팔바지에 반지를 우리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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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동네로 즐겨봤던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 예, 잊지 못할 추억 트위스트. 흔들어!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다같이 샹하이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한번 더. 샹 트위스트 치면서 그녀에게 빠져나간다. 아직 끝만 같은 이 가슴, 예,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여러분 사랑합니다.
설운도 우리 대한민국 정상 설운도 씨의 우리 함께하는 열정의 무대 함께 했습니다.